안녕하세요. 자동차 꿀팁 카하면 카튜브 선생과 CarTube. 오늘 이 제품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WD-40. 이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? 이거 굉장히 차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진짜 필수품입니다. WD-40. 이게 이제 어느 곳에 많이 쓰이냐면 주로 이래 차 힌지에도 많이 쓰이고요. 그리고 배터리 부분, 전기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일단은 WD-40가 차에 많이 사용된다. 차 힌지, 도어 문 닫는데 손잡이 굉장히 유용한데 또 그 간과하기 쉬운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그리고 배터리 관련, 그리고 전기 배선 박스 관련 또 나중에 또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<coughs> WD-40 카튜브의 CarTube 자동차 꿀팁 CarTube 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